감사합니다. 진짜
이리 와. 이리 와.
어, 일로 오세요. 옆에 서세요.
꼭 같이
최민우 배우님은 안, 안 오셨어요?
아, 그분은 좀 바쁘신가 봐요.
네.
민우는 그 차가 고장나서 차를 고치러 갔어요.
아, 아, 차를 얼마 전에 뽑았는데 그 신차가 고장이 났군요.
아, 진짜요?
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했던 더그 역할의 어, 어, 뭐야?
어, 왔네요? 일로 오세요. 일로.
아, 일로 가셔야 됩니다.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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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일로 가셔야 됩니다.
아니 거기 있어. 왜 와?
더그를 함께 했던 친구들입니다. 아, 빨리 저기 가세요.
아, 일로 와. 예, 이쪽이 더 왜.
이쪽은 버드 친구들, 이쪽은 더그 친구들입니다.
네, 일로 와요, 일로 와.
다시 한번 더 인사드려 빨리.
네, 네. 병준, 병준아, 병준님.
병준님.
지키셨어요. 우리가 아까 같이 나가기로 해놓고 혼자 내보냈거든요.
아, 아, 일로 와.
네, 이렇습니다. 무대 뒤에서도 똑같이 구텐버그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아, 네네. 진짜 너무너무 어, 그 소감 얘기하세요.
아, 네.
네.
제가 아, 소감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네.
<laughs> 아, 뭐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삶을 가까이서 바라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바라보면 희극이다. 여러분들은 저희 이 구텐버그 공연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 되게 <laughs> 실제로 힘들기도 하고 이렇게 바라보시겠지만 저희도 공연 올라가기 전에 정말 힘든 거 알고 있어서 그런지 되게 막 좀 기를 모으고 있다고 할까요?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하지만 무대에 올라오면 정말 즐겁습니다. 이 무대 위에서 배우들이 할 수 있는 정말 모든 일을 하기 때문에 배우로서 너무 즐거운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관객분들의 그런 반응과 호응을 직접 느끼고 반응할 수 있는 무대가 많이 없는데 이런 무대를 함께 해주셔서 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빈스의 김동빈입니다. 네, 사실 저는 피아노 치는 사람이라 이런 자리가 좀 낯설고 간지러워서 어떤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까 고민해보다가요.
긁으시면 되잖아요.
<laughs> 사실 어제부터 뭔가 제가 미-, 무대 위에서 계속 피아노를 치고 있는 이유가 스스로 이렇게 궁금해지더라고요, 문득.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무대 위에서 이제 피아노 치고 있을 때 너무 멋지게 계신 배우 형들이랑 그리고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호흡이 딱 맞았을 때 느껴지는 그 짜릿함 때문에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나아가서 관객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호흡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 밀려오는 행복감 때문에 어, 계속 이 자리를 놓치지 못하고 제가 이어가고 싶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러한 감정을 느끼게 해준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깊숙한 곳까지 느끼게 해준 공연이 구텐버그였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함께 호흡해주시고 웃어주시고 같이 감동받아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감사드려야 될 분들이 좀 있습니다. 예, 브로드웨이의 구텐버그를 탄생시킨 원작자 스콧 브라운과 안소니 킹, 그리고 한국에서 뮤지컬 구텐버그를 멋지게 만들어주신 우리 표상아 연출님, 김보영 음악 감독님, 그리고 김가의 안무 감독님을 비롯하여 좋은 공연을 올릴 수 있게 애써주신 연출부, 음악팀, 또 안무팀께 어, 감사드립니다.
응. 이거.
자, 더그와 버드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밤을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마지막 감사 인사를 전하며 저희는
죄송해요. 톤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네, 어, 관객분들께 말을 하는데 마스크를 끼고 아, 네,
톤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예.
아, 아, 네.
제가 어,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슐리머 마을을 무대 위에 펼쳐주신 무대 소품팀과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 늘 현장에서 멋지게 진두지휘해준 에스엠팀, 아름다운 음악을 전달하기 위해 애써주신 음향팀, 멋지고 화려한 빛으로 어, 무대를 꾸며주신 조명팀, 배우들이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분장팀과 의상팀이 계셔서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양치.
더불어 쇼노트와 주식회사 랑 그리고 플러스 시어터 모든 직원분들께도 전부 감사드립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더그와 버드의 네, 가장 중요한 밤을 함께해 주신, 네, 저희가 보니까 구십팔 회에 공연을 했더라고요. 구십팔 회 어, 이렇게 찾아주신 모든 프로듀서, 관객 여러분들께 어, 진심으로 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어, 이십오 년 네, 뮤지컬 구텐버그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좀 아쉽죠? 네, 그렇죠?
네.
네. 다 같이 그러면은 우리 화이팅 콜을 외치면서 퇴장을 하도록 할까요?
네.
뭐야?
이게, 이게 구텐버그입니다.
<laughs> 아, 네네네, 그렇습니다. 어, 뭐 어떻게 어떻게 화이팅!
파이팅을 외치면서.
어, 네네.
파이팅 콜을 만드신 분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어, 여러분들 화이팅 콜을 모르실 수 있으니까.
네, 한번 여기 가운데서 설명을 한번
아,
다 같이 한번
네, 화이팅.
해주시고.
해볼까요?
아, 어, 어,
예, 예.
근데 왜 계속 마스크 쓰고 계세요?
아, 이제 제가 네 그런 사정이 있어가지고. 네, 네, 자, 어, 뮤지컬 저희가 구를 하면 구, 텐, 텐, 더, 하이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디 행사하시다 오셨어요?
네, 자, 그럼 가볼까요?
그 다들 이해하셨나요? 약간 딜리버리가 너무 안 좋아서.
네, 자, 뮤지컬 구, 텐, 아니,
네.
아, 아,
아니, 아니, 구, 구, 텐, 텐, 더, 하이야. 네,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친절하게 알려주셔야 돼요.
네, 네.
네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구, 구, 텐, 텐, 더, 하이야.
감사합니다.
다 같이.
구텐!